안녕하세요. 아프리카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고마워요. 안녕. 만화라! 예, 들어갖고 한번 보겠습니다. 서든 BJ 그니 캐릭터는 뭐 언젠간 또 나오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언젠가는. 예, 이벤트. 자, 이지은 응모권 이벤트. 자, 응모권 300개를 모으면 선착순 300. 오프라인 행사 마우스패드. 마우스패드를? 자, 이지은 캐릭터를 모아라. 아. 자, 여러분들 잘 아셔야 되는 게 뭐냐면, 자, 목표 기간 300일을 빠르게 모아서 이지은 유니크 100일 세트에다가 기간 영구제, 야, 이거 영구제 무제한 주는데? 오, 대박이네. 아, 역시 서든어택에 또 아침에 또 활기차게. 야, 대단합니다. 이 형님들 대단하십니다. 아침부터 대단하게 열심히 뽑으시느라고 고생이 많으시는데, 자, 일단 맛배기로 두덩이님께서 나왔습니다. 장난 아닙니다, 지금. 네, 지금은 장난 아니에요, 지금. 와, 속도 봐봐. 이거 어떻게 뽑을 거야? 일단은 빠르게, 오. 지금 상황을 봤을 때는 요 정도 속도는 거의 그냥 운빨로 해야 돼, 운빨로. 예, 운빨로. 이건 운빨 말고는 답이 없어요. 이게 떨어진 속도가 하나, 둘, 셋, 넷, 4초 걸렸어요, 4초. 눌러놓고, 아. 자, 여기서 가장 빠르게 뽑을 수 있는 법은 일단은 막 눌러놔. 어차피 애들이 막 미친듯이 뽑는단 말이야. 그 다음에 걸렸다 싶을 때 딱 한 번에 누르는, 요렇게 해서 뽑는 수밖에 없습니다. 자, 잘 보세요. 다시 한 번 더. 자, 일단은 자, 이런 식으로 계속 눌러. 계속 눌러. 내 거 사라져도 일단 눌러. 자, 사라질 때까지 눌렀다가 하나, 둘, 셋 이렇게 눌렀다가 눌렀다가 이런 식으로 눌렀다가 <coughs> 하나만 빨리 뽑아야 돼, 이거. 야! 미국 마을 멜론 내 거야! 이지은 51 만원아, 내가 간다!
알겠다.
뭐라고?
당하고만 있지 말고 빨리 돌진해. 난 네 말에 반대야. 찬성할 수 없어.
찬성할 수 없어! 부찬성 얘기하는 거죠. 자, 이거 역시 아이유가 서든어택 캐릭터가 한두 번 나온 게 아니다 보니까 뭔가 좀 연륜이 좀 보이는 것 같아. 좀 뭔가 좀 여유가 있어 보인다고 해야 되나? 좀 그런 게 있습니다.
난 거절.
그래. 야, 방금은 진짜 좋았어. 내가 인정할게.
어허, 그래.
정말 실망이구나. <laughs> 짜증나네. 비켜. 미안해. 조용히 하는 게 좋을 거다.
오, 그렇지.
그래, 인정하지. 오케이, 오케이. 지금이 돌진하기 딱 좋겠어. 난 거절. 좋았어. 목표 지점 구경 나왔다. 됐니? 넌 나 좀 찾지 마. 그냥 냅둬. 손님, 손님? 목표 지점 보호하셔야죠.
<laughs> 호텔델루나 똑같아, 목소리가.
어이, 거기 A라는 말 안 들려? B 지역으로 얼른 가보지 그래. 네가 바로 적군이구나. 자꾸 그렇게 나한테 총 쏴봐라. 네가 죽나 내가 죽나. 거봐, 내가 다 잡는다고 했지?
오, 아이유랑 똑같은데?
여긴 안전하니까 안심해. 나 믿지?
자, 캐릭터 구경하겠습니다. 근데 진짜로 아이유 캐릭터는 진짜 아이유답게 만드네. 오, 캐릭터는 진짜 너무 잘 만드는 것 같아. 아이유 캐릭터는 진짜 항상 느끼는 건데 너무 잘 만들어. 화난 이준 사장님?
저기요, 적군님, 적군님! 우리 팀한테 자꾸 이러시면 안 됩니다. 좋아, 아주 쏙 마음에 들어.
아, 맞아.
역시 내가 사람 보는 눈은 있다니까.
쏙 마음에 들어. 약간 이런 거 있잖아. 저기 호텔 델루나에서도 맨날 쏙 마음에 들어 하잖아.
여기가 쏘기만 하면 헤드샷이 터진다는 뽀해 맛집이야. 못 잡어. 빨리 와.
<laughs> 뭐야. 야, 이거, 김준현의 한 입만 이거 아니냐, 한 입만? 김준현의 한 입만 약간 그건데, 그거 느낌인데.
여기가 쏘기만 하면 헤드샷이 터진다는 뽀해 맛집이야. 늦으면 못 잡어. 빨리 와.
오, 이거 잘 만들었네. 사장님들, 해냈습니다, 제가. 해냈고. 자, 교환하기. 오. 볼륨 감소 기능이 있어요. 요 기능이 너무 궁금하단 말이야. 이 기능이 되게 궁금해, 지금. 티님 1일날 뽑아드릴게요. 자, 이거고요, 발소리. 오. 차이 많이 나는데?
엄청 차이 나네! 타봐, 타봐. 너무 잘 들려?
탈게요.
와, 잘 안 들리네. 그럼 잠깐만, 요 정도까지 올라가 보자. 자, 체리야, 타봐.
다시 타봐.
야, 너 타봐. 어?
탔어요.
다시 타봐. 안 들려! 야! 여기서 안 들려!
탔어요, 저 형.
사기다.
무조건 탔어요.